후추쌤 어디 가세요?
밥 먹으러 가요.
혼자 드시러 가세요?
아니야, 우리 조교님들 다 있어.
어떤 조교님들이요?
사주 조교. 오늘 한 15명 오기로 하셨는데?
15명이요?
우리 조교 많아. 사이즈가 있지. 비공식 17명, 18명.
조교분들이랑 이렇게 자주 시간을 가지세요?
자주 시간을 가져야죠. 그래야 같이 한 팀으로 움직이기도 하고 서로 도와주기도 하고 제가 더 도와드릴 수 있는 것도 좀 여쭤보고 그렇게 하죠. 제가 알려드릴 수 있거나 요즘 마케팅 기술이라던가 사주할 때 테크닉이라던가 이런 것들도 많이 설명드리는 편이에요.
조교분들은 창업 많이 하셨어요?
꽤 많이 했을걸요. 오늘 실은 그거 확인하려고 모이자고 했어요. 어느 정도 했는지, 제가 보완해 줄 거 얘기할 수 있는 게 있는지 이런 거 물어보려고 해요. 솔직히 한 번에 세상으로 나가면 빡세요. 조교를 한번 겪고 자영업자로 넘어갈 때가 굉장히 해볼만 하고, 반대로 또 그래야 제가 좀 뭘 봐줄 수가 있기 때문에 조교 시스템을 제가 만들었는데 잘했다고 생각하는 편이에요. 왜냐면 서로가 성장이 되게 좋더라고요. 다들 그 얘기하거든요. 배울 때랑 조교할 때랑 분명히 똑같은 걸 배우는데 완전 느낌이 다르다고. 들을 때와 말할 때의 차이점이라고 생각해요. 어제 떼업할 때 고생했어요. 어제 어땠어?
아닙니다.
얼마 벌었어?
저 3일 동안 한 60만 원 가까이.
60?
네.
성공했네. 오늘은 그동안에 조교님들이 열심히 뭘 또 노력하고 뭘 열심히 했나 확인해보는 시간입니다. 다들 자기들이 갈굼당할지 모르고 있어.
<laughs> 무서워서 못 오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 아직 다들 모르지.
<laughs> 그래도 당근과 채찍을 같이 주시겠죠?
당연하지, 당연하지. 다들 모이면 수다 떠느라고 정신이 없어요. 창원에서 오신 분도 있고 멀리서 와가지고. 드디어 큰 고비가 하나 넘고 이제 문제가 있어요. 조교들이 또 만들어질 거 아니야. 새로운 애들과 싸워야 돼. 그분들이 치고 올라올 거니까. <laughs> 그동안 하신 것 중에 궁금하신 거라던가 필요하신 거 있으면 좀 말씀하시면 제가 좀 조언을 드리려고. 혼자 있으시면은 100% 실수예요. 사주 하실 때 조교분들끼리나 혹은 다른 분들하고 대화하시잖아요. 말 빨리 쓰는 사람이 이겨요. 근데 맞는지 아무도 몰라요. 아무도 몰라요. 아무도. 절대로 서로서로 대화하지 말 것이 원래는 제1원칙이에요. 아마 끼리끼리 대화하실 거거든요. 절대로 틀릴걸요. 질문하실 것들이 내부에서 도시면 자기 발전 안 돼요. 저도 솔직히 말하면 조교 시스템 만들고 나서부터도 더 필요하다는 생각을 진짜 많이 하는데, 필드로 뛰다가 다음 얘기를 저한테 하시라고 만든 게 조교지, 조교를 하라고 <laughs> 조교를 만든 게 아니고, 다시 말하면 교육을 하라고 이 시스템을 만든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배워서 손님 보는 내용에 대한 그 내용으로 질문하라고 해놨는데 이게 이제 화기애애한 사랑방이 되시면 이건 정리해야 돼요. 저는 사랑방을 원하지 않아요. 네.
저는 작년부터 이제 수강을 하고 수강생들끼리의 이제 모임도 좀 갖고 그 뒤에 오는 기수분들하고도 얘기를 많이 나누었거든요. 지금하고 많이 변화가 있어요. 그래서 사주를 배우시고 그다음 인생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그런 부분들을 보면서 많은 걸 깨닫고 있습니다. 서로 어떤 손님이 왔는지 공유도 할 수 있고, 그리고 마케팅에서 어떤 부분이 어려운지 공유를 해보면서 후추쌤하고 백만평 이사님이 많은 도움을 주고 계십니다. 상담을 하면서 혼자 해결하기 어려운 부분들을 선생님이 솔루션도 해주시고요. 공부에서 배울 수 없는 부분들, 실제로 손님마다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되는지 그런 솔루션들을 후추쌤이 이제 조교 모임에서 많이 해주고 계세요.
벌써 세 번째에 이르렀는데 선생님이 여태까지 쌓아온 여러 가지 데이터들과 또 현재 상황에 맞는 여러 가지 조언을 해주셔서 오늘도 값진 조언을 가지고 상담에도 적용을 하게 돼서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남자분이 신금이셨는데 너무 좋으신데 뭔가 해보시라고 했는데 자기는 좋았던 적이 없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가정 환경 자체가 안 좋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어떤 말을 해도 그분한테는 이제 틀린데 틀린데 이렇게.
그런 바이브에서 어떻게 할지, 예를 들어 자기가 안 된 걸 말할 때 제가 쓰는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이룬 걸로. 운이 나쁘면 이루어지지 않아요. 그러니까 대학도 한 번에 못 가고 삼수하는 일도 없고 일도 무난하게 다 넘어가는데 환경 때문에 힘든 거랑 분리하시라고 라고 말을 해야 이해를 해요. 근데 그거를 너는 그냥 좋다고 말하면 걔는 안 좋다 그러죠.
이태원에 매장 오픈하셨다고 들었는데.
이제 오픈한 지는 2달째 돼가는 것 같아요. 이태원에서는 사주타로 같이 보시는 분들도 많고요. 확실히 사주를 많이 보신 분들은 저하고 상담하시고 나서 다른 곳이랑은 확실히 다르다. 다른 데는 뜬구름 잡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 여기는 실질적으로 필요한 얘기를 해줘서 너무 좋다라고, 여기 오기 잘했다라는 말씀을 많이 하세요.
저는 사실 인생에서 사주 5번도 안 봐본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후추쌤의 강의가 저한테는 사주 강의의 첫걸음이었거든요. 근데 그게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는 이유가 정확하게 내 인생에서 길흉을 찍을 수 있게끔 마치 이제 수학 공식처럼 만들어 두셨어요. 기초반, 심화반, 전문가반 교재까지 펼쳐놓고 이 손님 사주에 대한 내용을 다 적었어요. 어떤 질문을 해도 제가 대답을 할 수 있게끔 마치 레포트처럼 한 장짜리를 만들어서 손님을 이제 봤어요. 그렇게 만들고 나서 이제 손님을 보니까 막히는 질문은 없었던 것 같아요.
앞에 힘드셨겠네요 이렇게 말을 했더니 제가요? 이러시는 거예요.
왜 제가요란 말을 듣냐면 가장 존심이 강한 사주들을 지금 질문하고 있어요. 갑목과 신금이잖아요. 내가 뭐가 어때서라는 마음이나 고생은 하셨지만 좋은 사주입니다 라고 말을 해야 받아들여요. 근데 별로라고 얘기하면 짜증내요. 본 성향을 무시할 수 없는 게 자기 자존감이 높단 말이에요. 자존감이 높은 애를 일단 밟기 시작을 하면 나는 괜찮은데라고 말을 해요. 내가 보기엔 안 괜찮은데. 그러니까 그게 그 사람이 느끼는 자존감의 범위를 넘지 않는 선으로 대화의 언어 구조를 맞추는 것도 기술이에요.
상담업이라는 게 제가 돈을 벌려고만 한다기보다는 이걸 통해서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직업이라고 생각해서 저는 최대한 도움을 드리고자 다 말씀드리긴 합니다.
창업반까지 배웠을 때도 좀 더 고도화된 지식을 배우고 싶었고 후추쌤과 계속 얘기를 하면서 조교 활동을 하다 보면은 그런 부분이 조금 더 채워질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돈사공 강의는 정말 현실적이고 잘 맞기 때문에 공부하시는 분들이 헷갈리지 않고 현실에 적용할 수 있는 사주를 알려드리는 게 제 목표고요.
제가 만약에 혼자였으면 업그레이드가 많이 힘들었을 것 같아요. 사주라는 건 사람의 그 관계를 푸는 거잖아요. 후추쌤을 비롯해서 여기 있는 여러 선생님들 그리고 조교님들하고 같이 교류하면서 많이 더 성장해보고 싶습니다.
손님이 이런 뭉뚱그린 질문하지 않도록 만들어야 돼요. 인생, 학업, 진로, 재물운, 취업운 이렇게 다 써놨거든요. 하나씩 다 물어봐. 주제에 대한 내용, 최근 3년에 대한 내용만 알려드립니다. 인생 전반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이렇게 끊어버리는 게 차라리 나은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 맞게 전략을 짤 수 있죠.
제가 가격을 저렇게 주변 거를 비교하다가 보니까 그렇게 된 것 같아요.
타로 시작했을 때 첫날 10만 원 벌었고 그 다음 날부터 15만 원, 10만 원을 안 번 날이 없어요. 그냥 매일매일 로드에서, 길바닥 좌판에서. 이분들이 빨리 커서 다음 단계로 넘어와야 되는데 신경 쓸 부분이 뭐가 있나, 제가 뭘 놓친 부분이 있나 확인하려고 계속 물어보는 거죠. 뭐 했어, 뭐 했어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그런 부분을 제가 도와줘야 그분들이 조금이라도 더 성장할 수 있게 도와줄 수 있으니까. 시험 봐야죠. 시험 봐서 90점 이상 넘어야 됩니다. 혜택? 나랑 소통하라고 조교팀 만들어 놓은 거죠. 각자 모임 만들 수 있는 권한을 준 건데 일기 하면서 되게 많은 고생을 했기 때문에 그 조교분들만 모임을 만들 수 있고 조교님들만 누군가를 가르치거나 수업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일부러 만든 건데요. 그리고 질문할 거 있을 때 그런 해석들이 또 다르게 나오는 걸 우리가 또 같이 연구를 해보시라고 해놓은 거예요. 또 이제 마케팅 얘기를 하나씩 하나씩 봐드릴 건데, 마케팅에 대해서 아시겠지만 계속 진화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창업반의 마케팅 수업도 또 달라요. 또 뭔가 새로운 걸 넣었어요. 그 부분을 이제 평의사님이 잠깐이나마 좀 얘기를 좀 해줄 테니까 그런 식으로 연계하는 거라던가 개수 쌓는 거 중요시 여기셔야 돼요. 개수 안 쌓으시면 그냥 짤 없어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다른 거를 땡겨올 수 있는 게 제가 아직 백운산 도사가 아니기 때문에 <laughs> 그때까지 우리 함께 가야 되겠지만 그때까지 안 되면 나라도 뭔가 그걸 만들 거를 좀 열심히 물어보셔서 그거를 이제 한 달 동안 빨리 강화할 거에 집중을 하십시오. 그게 앞으로의 목표입니다.